눈이 내리는 소리를 듣지 못하는 이유는 눈이 내릴 때 소리가 거의 들리지 않거나 들려도 매우 작기 때문입니다. 눈은 소리를 흡수하는 성질이 있으며 특히 갓 내린 눈은 공극이 많아 흡음 효과가 커서 주변 소음을 줄여줍니다. 또한 눈이 내리는 날은 기압이 낮아 소리가 멀리 퍼지지 않기도 합니다. 눈의 흡음 효과를 알아보면 눈은 육각형 결정들이 모여 만들어진 다공성 구조로 마치 스펀지나 계란판처럼 소리를 흡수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저기압의 영향을 받기도 하는데 눈이 내리는 날은 대개 저기압 상태로 맑은 날보다 소리가 멀리 퍼지지 않습니다. 이는 소리가 공기를 통해 이동할 때 기압의 영향을 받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눈이 내리는 소리는 비가 내리는 소리에 비해 매우 작습니다. 비는 물방울이 떨어지면서 부딪히는 소리가 크지만 눈은 비교적 작은 입자들이 떨어지면서 나는 소리가 작고 주변 소음에 묻히기 쉽습니다. 눈이 내리면 도로, 지붕, 나무 등 다양한 표면에 눈이 쌓이게 됩니다. 이로 인해 눈이 흡음재 역할을 하여 주변 소음을 더욱 줄여주기도 합니다. 따라서 눈이 내리는 소리를 듣지 못하는 것은 눈의 흡음 효과, 저기압의 영향, 소리의 상대적인 크기, 그리고 주변 환경의 영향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눈이 내릴 때 소리를 듣지 못하는 이유는 눈이 소리를 흡수하고 기압이 낮아 소리가 잘 퍼지지 않아서예요. 갓 내린 눈은 다공성이 커서 소음을 줄여주고 눈이 내리면 도로와 지붕 등 다양한 표면에 쌓여서 더욱 흡음 효과를 낸답니다. 결국 눈소리가 작은 이유는 눈의 흡음 효과와 저기압, 그리고 주변 소음의 영향이 결합된 결과예요.